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14장 22절에서 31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4장 22에서 31절까지 말씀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 지르거늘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아멘. 네, 오늘 말씀 매우 흥미진진한 말씀이 우리 가운데 이렇게 주어졌는데요. 말씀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바로 앞에서 예수님께서 5,000명을 먹이시는 기적을 일으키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보고서 얼른 너네는 저기 배 타고 건너가라 하시는 장면이 바로 앞에 장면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배를 타고 이렇게 노를 저어서 바다, 사실은 호수입니다. 여기 호수를 건너가고 있습니다. 큰 호수를 건너가고 있는데 풍랑이 있는 겁니다. 근데 지금 이 제자들 중에 상당수는 어부 출신입니다. 야, 이거 뭐 어부들이 늘 배 위에서 사는 직업인데 뭐 풍랑이 그렇게 무섭겠습니까? 처음에는 이제 야, 이거 풍랑이 오네? 야, 좀 이렇게 해보자 하면서 이게 슬슬 대처를 하기 시작했을 거예요. 늘 하던 대로 베테랑 어부니까. 근데 이 사람들이 감당할 수 없는 폭풍이 몰아치는 겁니다. 야, 이거는 나도 이거 이 정도는 겪어본 적이 없는데 이제는 뭐 말할 겨를도 없이 지금 막 배가 잠기게 생겼어요. 그때 이들에게 누가 다가옵니다. 지금 물 위입니다. 물 위에요. 물 위인데 누가 막 걸어오는 거예요. 야, 유령이다. 이거 이상한 뭐지? 누가 물 위로 걸어오고 있다. 유령인가 보다 하고 있는데 사실 그분은 예수님이었습니다. 예수님이신 걸 알아보고서 주님이시다 하는데 주님이 이제 가까이 오시죠.
베드로가 소리칩니다. 베드로가 항상 일찍 일찍 손을 들고 말을 잘해요. 주님, 주님이시면 저로 하여금 물 위로 걷게 해주세요. 저도 주님께로 가겠습니다. 주님께서 오셨으니까 저도 주님께로 가겠습니다. 물 위를 걷겠습니다. 하니까 예수님이 되게 간단하게 이렇게 얘기하셔요. 와라. 그러니까 베드로가 이제 배에서 내려서 이제 가는 겁니다. 걸어가는 거예요. 걸어가는데 예수님을 똑바로 보고 걸어갈 때는 정말 신기하게도 베드로가 물 위를 이렇게 걸어가다가 풍랑이 파도가 팍 올라오는 거를 딱 보고 뭐야 파도 하는 순간에 물에 푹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가 풍랑 중이니까 허우적거리면서 주님 저 살려주십시오 하니까 예수님이 베드로를 건져내시면서 믿음이 작은 자야 어찌하여 의심하였느냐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오늘 말씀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거 뭐 어쩌라는 거냐, 그냥 뭐 옛날에 또 성경 말씀에, 아유 성경 말씀이니까 뭐 그럴 수 있지, 뭐 우리 보고 뭐 물 조심하라는 건가? 아니면은 뭐 물에 걷는 거는 위험하다는 건가? 오른발 빠지기 전에 얼른 왼발을 내딛었어야지 왜 그 빠졌나 이런 얘기인가요? 네, 오늘 말씀을 그냥 이렇게 이거 무슨 나랑 뭔 상관이 있는 이야기지? 라고 이렇게 들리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질문해 보겠습니다. 우리들의 삶은 이것과 다른가요? 어떤 모습이냐 하면요, 이 위에 내가 땅을 딛고 사는 것처럼 안정되게 산다고 생각했는데 사실은 쉽게 흔들리는 배 위는 아닌가요? 어쩌면 내가 어떻게 가고 있는데 밑을 바라보니까 오, 파도가 이는 물 위. 그래서 놀라서 잠깐 휘청하는 순간 얼른 빠져서 허우적거릴 수밖에 없는 그런 위태로운 삶을 살고 있지는 않은가요? 이번 우리 전 세계를 강타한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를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얼마나 과학이 발달한 시절입니까? 의학은 또 얼마나 발달했나요? 우리 하늘로는 인공위성을 쏘아 올리는 시절이죠. 우리 손마다, 주머니마다 스마트폰 갖고 다니면서 옛날에는 상상할 수 없는 오만 애플리케이션을 사용하고 있죠. 전 세계에 있는 정보가 다 우리 손바닥 안에 들어있는 시대입니다. 의학은 또 얼마나 발달했나요? 병원에 가면은 뭐 옛날에는 상상도 할 수 없었던 병들을 고칩니다. 지금은 암도 대부분 또 고쳐낸다고 하죠.
처음에 제가 코로나 바이러스가 퍼진다는 이야기를 듣고, 아유, 거기는 의료 낙후 지역이니까 그렇지 금방 잡힐 거야. 뭐 해봤자 감기 바이러스보다 조금 센 바이러스 아니야? 금방 잡힐 거야. 뭐 저렇게 호들갑들을 떠나. 솔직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금방 잡힐 줄 알았습니다. 그렇게 많이 퍼질 줄도 몰랐고, 퍼져봤자 뭐 금방 의료기술이 얼마나 발달했는데 저까지 뭐 바이러스 하나 못 잡겠어? 근데 결과는 여러분들이 다 잘 알고 계시죠? 지금 이 코로나 바이러스, 눈에 보이지도 않는 진짜 작은 바이러스예요. 이 바이러스 하나를 전 세계가 아직까지도 치료제도 못 만들고 백신도 못 만들어서 전 세계가 지금 혼란에 빠져 있는 것을 모두가 알고 계실 겁니다. 우리가 평소에 누리던 당연한 일상들을 빼앗겼죠. 그냥 마스크 쓰지 않고는 어디 나가기도 쉽지가 않고, 사람들이 모여서 악수 한번 하고 서로 친한 사람들끼리 만나서 식사 한번 하기가, 인사 한번 가까이서 나누기가 쉽지 않아진 시대가 되었습니다. 물에 빠져 허우적거리는 베드로처럼 늘 자기가 타오던 그 배니까 아, 이게 안전하다 싶었는데 풍랑 앞에서 어쩔 줄 몰랐던 제자들처럼 우리가 생각했던 안정적인 삶이 순식간에 위태롭게 되는 이 상황 앞에서 우리 자신을 되돌아보게 만드는 말씀입니다. 저는 이번 코로나 사태를 보면서 타이타닉을 생각했습니다. 생뚱맞게도 타이타닉이 떠오르더라고요. 그 당시 타이타닉, 전 세계가 극찬하던 초호화 유람선입니다. 당시에 과학기술의 결정체로 만들어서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야, 이거는 절대로 침몰하지 않는 배다. 불침선이다. 절대로 침몰할 수 없는 요새와 같은 안전한 배다. 심지어는 하나님마저도 이 배를 침몰시키지 못할 것이다. 그런데 이 배는 여러분이 다 아시는 것처럼 작은 빙산에 부딪혀서 첫 번째 항해에 그대로 침몰해 버리고 말았습니다. 우리의 삶도 꽤 연약합니다. 강한 줄 알았는데, 많이 발전해서 안전해진 줄 알았는데, 우리가 안정된 삶을 살 줄 알았는데, 영화 보니까 무슨 외계에서 외계인이 쳐들어와도 어디서 소행성이 떨어질라 그래도 다 물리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이 자그마한 눈에 보이지도 않는 바이러스에 이렇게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것이 우리의 연약한 삶입니다. 우리 삶이 정말 대단한 줄 알았는데 유럽, 미국 이런 데 보니까 화장지, 이 화장지 살라고 서로 거기서 이 화장지 살려고 서로 쥐어뜯고 싸우는 모습들을 보면서, 야, 우리 진짜 약하구나. 진짜 별거 없구나. 사람이라는 게 진짜 대단한 줄 알았는데 사람의 기술이 대단하고 인류 문명이 대단하고 과학이 대단하고 의술이 대단하고 사람의 시민 의식이 많이 성장했다고 생각했는데 형편없구나. 우리 정말 연약하구나. 정말 쉽사리 흔들리고 쉽사리 물에 빠져서 허우적거릴 수밖에 없었던 베드로와 제자들의 오늘 말씀 속에 있는 이 모습이 우리 자신의 모습이 그대로 여기 드러난 거구나. 우리 정말 연약하구나. 우리 연약한 모습이 잘 드러나 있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는 겁니까? 우리 그러니까 연약하니까, 우리 노력해봤자 안 되니까 열심히 개발하고 기술 개발하고 노력하고 안정되게 하려고 열심히 살아봤자 어차피 안 되니까 손 놓고 가만히 있으란 얘기냐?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베드로가 아, 주님이시다! 주님 저를 불러주십시오. 저도 주님께로 걸어가겠습니다. 했던 것처럼 우리도 연약하지만 연약한 발걸음을 내딛어야 합니다. 그냥 가만히 배에서 오들오들 떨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래도 거기서 주님, 저도 주님처럼 주님께로 가고 싶습니다. 한 걸음 걸어가게 해주십시오. 주님께 기도하면서 우리도 최선을 다해서 달려나가고 걸어나가고 우리 각자의 자리에서 해야 할 일을 하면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 능력과 내 힘과 내 노력을 의지해서 그러는 것이 아니라 주님 바라보고 걸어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 저를 걷게 해주십시오. 걸어나갈 때 예수님 바라보고 걸어나갈 때는 그 물 위를 저벅저벅 걸어나갔습니다. 위기를 극복하는 우리들처럼 도무지 극복해 나갈 수 없는 위기도 극복해 왔던 것처럼 지금도 그렇게 하는 것처럼 베드로도 도무지 걸어갈 수 없는 그 물 위를 주님 바라보고 걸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베드로의 시선이 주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솟구쳐 오르는 파도, 그 풍랑을 바라봤을 때 형편없이 물에 빠져서 다시 허우적거리고 있는 그 모습, 우리에게 무엇을 알려주나요? 우리가 자기 자신의 능력과 자기 자신의 힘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 바라보고 주님 바라보고 주님 손 꼭 붙잡고 살아가야 하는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 손 꼭 붙잡고 갈 때, 주님만 바라보고 갈 때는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믿음의 힘으로 나갈 수 있지만, 내가 내 상황이 어떻지? 내가 어떻게 하는 순간 빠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 이 손의 앞뒷면처럼, 동전의 양면처럼 우리는 연약하지만 걸어가야 하고 걸어가야 하는데 내 힘과 내 상황 쳐다보고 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 바라보고 가야 한다는 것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마지막 찬양은 시선이라는 찬양 함께 불렀으면 좋겠습니다. 시선의 가사가 이렇습니다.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일을 보겠네. 베드로의 모습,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내 상황만 봤을 때는 안정적인 것 같은데도 사실 전혀 안정적이지 않고 안전한 것 같은데도 잘 나갈 수 있을 것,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도 전혀 그렇지 않은 연약한 모습이지만, 그래서 이것만 봤을 때는 물속에 빠져들어갈 수밖에 없지만 주님을 바라볼 때 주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주의 일을 우리가 보게 될 거라고, 우리가 상상도 하지 못했던 주님의 역사하심을 보게 될 거라고. 내 마음은 참 작아서 작은 것에도 우쭐하고 또 작은 것에도 넘어져서 낙심하지만 내 작은 마음을 하나님께서 돌이키셔서 이 작은 마음 속에 하늘의 큰 꿈을 꾸게 하신다고. 언제 그렇다고요? 주님을 바라볼 때. 그래서 내 시선을 이 올라오는 풍랑도 아니고 내 손의 힘도 아니고 내 시선을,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그리고 우리 삶 속에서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느낄 때 내가 내 힘으로 사는 것 같았던 내 삶이 사실은 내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주님의 역사하심이 되고, 내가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비로소 내 삶 속에서 일하기 시작하신다 라는 가사를 생각하면서 우리 마지막 찬양 시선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